아우, 굉장히 많았죠. 제일 첫 번째는 한의원 같은 데서 오다리 교정 침으로 가능하다 해서 그걸로 한 진짜 몇백을 쏟아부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필라테스로 오다리 교정이 가능하다 했는데 그것도 실질적으로 다리가 막 펴주고 그러지는 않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오다리 필러라고 해가지고 필러도 맞아봤는데 돈도 많이 깨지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여기를 선택했죠. 네. 왜냐면은 이제 예전 같으면은 뭐 지하철 타면요, 문 열리기 전에 이게 비치거든요, 유리로. 수술 전에는 그거를 좀 약간 좀 가리고 다리 이렇게 꼬거나 포즈 잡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남들처럼 편안하게 서 있거나 그런 거에 많이 만족감을 느꼈어요.